안녕하세요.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 쑥스럽긴 한데요. 어색하다더니 진짜 어색할 것 같네. <laughs> 이분은 이제 처음에 입을 충분히 잘 다물 수가 없을 정도로 돌출이 심했고요. 치아를 보시면은 버섯 모양으로요. 앞이 이렇게 튀어나온 거죠. 옆에서 보면은 이제 제2급 부정교합이라고 그래서 위쪽이 많이 앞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기간이 한 1년 정도 됐을 때예요. 얼굴이 이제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구강을 보여드리면요. 발치 공간은 거의 다 메꿔지는 거고요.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제 가상 심미선에서 두 입술이 다 들어간 것을 알 수 있고요. 7년 후 사진이에요. 그래서 교정 전에 무턱 양상으로 있었던 얼굴이 앞으로 이제 살면서 예쁜 모습이 됐고요. 교정 후기를 이렇게 멋지게 써줬는데요. 일단 좀 읽어볼게요. 타 병원과 비교도 안 되는 드라마틱한 수준의 교정 효과는 주위 사람들이 모두 보고 놀랄 정도였습니다. 외모상의 문제로 이성과의 교제도 적었던 저는 교정 완료 이후 결혼도 기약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편지가 얼마나 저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교정만으로도 그동안에 이제 자신감 없이 살았던 것을 다 극복할 수 있는 치료가 되니까요. 용기를 한번 내보세요.